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거래소입니다. 2022년 6월 14일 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291.80원, 3.75g 당 금 가격은 28만 4,375원, 은 가격은 3,304원, 백금 가격은 14만 7,663원, 팔라듐 가격은 28만 2,481원입니다. 14일 달러원 환율은 달러화 강세에 1290원대 초반으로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일 달러원 환율 급등세에 장중 외환 당국이 이례적으로 국장급 공동 구두 개입에 나서며 환율 상승 속도를 조절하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금 가격은 지난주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여파로 위험회피 심리에 달러가 강세를 보인 점과 국채금리가 상승세를 보인 것에 영향을 받아 하락세를 연출했습니다. 연준은 이번 FOMC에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이번 CPI 발표 이후 0.75%포인트 인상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금 가격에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긴축 우려와 미국의 성장 둔화, 높은 물가 지수까지 혼재하는 가운데 달러의 움직임에 따라 단기적으로 금 가격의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거래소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